지금 이경민도 기임 중이야. 우리 괜찮아.
임아니 바쁘.
이경민도 뭐야?
너네 최다 연승이 몇이야? 각자?
나 7연승 최근에.
나
연승할 때 무슨 마음가짐으로 했어?
연승할 때?
<laughs> 야, 김민교 너 몇 연패야?
아, 나 30? 아니, 나 30연승 해야 되거든.
포기해.
야, 어떻게 해?
뭐라고?
30연승을 민규야. 30연패는 할 수 있겠다.
내 아는 지인 중 민식박이란 친구가 있는데 80연승을 한 친구가 있어.
뭐?
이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. 게임의 시작은 밴 픽창부터. 상대의 챔피언을 보고 최고로 좋은 챔피언을 선택하고 미리 상대방이 플래시와 궁 유무를 파악하면서 예를 들어 블리츠가 나왔어. 제가 블리츠가 그랩을 하면 난 뭘로 피할까? 머릿속으로 미리 그림을 그리고. 알았어?
김민교, 너 30연승 중에 29승 했는데 1패하면 너 실패야?
근데
그럼 시간 애매할 수도 있고.
김민교 너 커다란 도전을 하러 가네.
민규야, 못해.
너 마치 에베레스트 산을 등반하기 전에 그 마음가짐을 이렇게 먹는 그런 느낌이네?
참고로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현재 1연승.
민규야, 1연승은 연승이 아닌데, 민규야? 민규야, 근데 너 어차피 사일러스 one tool이라서 그런 게 중요할까?
참고로 1연승이지. <laughs>
저기 두 사람 좀 닥쳐줘. 여기에 뭘 물어보냐, 왜?
힘내, 응원할게. 너 그래서 지금 티어가 어디야?
다들 나도 형 현재 플래티넘 4.
진짜 너 그냥 가망이 없네.
민규야, 너 포기해. 너 등산 가방이나 사, 빨리.
너네 둘 이번 시즌 플래티넘 와봤니? 됐다, 내가 두 사람이랑 무슨 얘기를 하냐.
민교야, 즐겁게 하면 티어 오른다. 이거 내 진짜 진심 어린 충고야.
우리 다 그래, 우리 다 정상에서 보자, 그럼.
그래, 화이팅.
그래, 우리 정상에서 만나자. 화이팅.
와, 이래.
마랑. 김민교. 돼지!
야, 임!
아!
야, 나 그 스킨 좀 보내줘.
뭐?
그 문도 있는 거 다. 선물 좀 보내줘. 나 아니, 나 충전이 안 돼.
아니, 그거 충전이 안 되는데 왜 하나만 고르지? 그럼 다 사달래. 김치준.
아니. 아, 하나, 좀 보내줘.
아니, 김치준이네.
뭘? 아니, 그럼 CEO 문도 하나만 보내줘. CEO 문도.
어.
CEO 문도요?
<laughs> 봉준아,
네, 보내드렸습니다.
아니, 수영자 파티 문도 좀 보내줘. 임아니.
아, 기다려봐. 알았다고, 김봉준?
나 CEO 문도가 제일 좋아.
아, 진짜? 오케이, 보내줘.
어,
야, 너 내일 그 옆에 벽돌 나.
아, 존나 비싸잖아, 이거.
보내줘, 빨리.
아빠 제가 보냈어요.
배고프다.
오빠 보냈겠냐?
어, 진짜?
봐왔어, 봐왔어.
진짜 보냈어?
아니, 보냈겠냐?
임아니 보냈나?
아, 잠깐만, 나 이거 본인 인증 존나 하라고 해서.
네, 보내드렸습니다.
이미 보냈어, 이미 보냈어.
아, 진짜? 아, 안 왔는데?
오빠 메일로 보내드렸어요.
다시 확인해봐.
아, 임아니 빨리 장난치지 말고 빨리 보내.
보냈다, 보냈다.
아, 안 보냈잖아.
이틀 전에 보냈어.
호박인데.
이틀 전에 보냈다니까.
아, 니가 뭐 프레이님이야. 빨리 보내라고. 아, 씨.
나잖아.
그만해라. 오빠 대접해봐요.
제접도 했어.
<laughs>
해봐, 해봐.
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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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이거 어떻게 하는데? 이거 바로 적용되는 거야?
어.
근데 아닌데 스킨 받고 제접해야 되는데.
아야, 하나만. 아야야, 이거 문도 하나만 더 보내줄 수 있음? 아, 한만 임아니.
어떤 거?
수영장 문도 하나만 보내줘. 수영장 문도.
봉안이 열어.
봉환이 여냐고 물어보잖아, 사람들이.
아니, 스킨 주는데 뭘 열어.
열어?
줘봐.
감사합니다.
수영장 파티 사달라고?
수영장 파티.
풍선 5개 감사합니다. 그만 보내 버릇 나빠져.
아싸, 나이스!
김봉준? 돼지! 나 수야야, 봉준 오빠가 밥 안 줬어?
어.
어제 나한테도 라면 끓여줬어.
초밥 줬어, 초밥.
진짜?
두 명인데 하나 시켜줬어.
<laughs> 와, 개날조하네, 안정수야.
야, 뭐야? 초봄이야?
와.
2인 1초 했다고?
2인 2초에 우동 2개까지 시켜줬다. 어? 파스타 시켜 먹을까?
와, 이만희는 짜파게티였는데.
어쩌라고. 임아니 어쩌라고.
아, 스킨 청약 처리해야겠다, 씨발. 저
아, 알겠어, 알겠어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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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<laughs>
진짜 미안. 쏘리.
똑바로 앉아, 김봉준.
어, 청약 처리하지 마.
어?
있죠?
오케이.
아니, 그 뭐지? 하나만 더 보내줄 수 있음 혹시?
당연히 안 되지. 머리가 없네.
아니, 보내주는 김에 하나만 안 되나?
와, 5만원 뜯어와. 여러분, 저기 김봉준이 5만원 뜯어가요, 저.
우와, 나쁜 놈.
야, 그게 5만원이야? 말이 돼?
오, 5만원이야.
어, 5만원이야. 그게 왜 5만원이야?
김치존이야.
나쁜 놈이다, 진짜로.
김치존이네, 진짜. 어,
아니, 진짜 5만원이야?
5만원이야.
개소리야.
아삭, 아삭하다, 김봉준.
진짜 5만원이야?
김치준.
CEO 문도가 3만원짜리야.
아, 진짜로?
오.
진짜 빨간 거야, 빨간 거.
그래, 걔 김치준아.
미친 거 아니야? 아, 그러면 임아니 혹시 그거 보내줄 수 있음?
돼지 아삭준아, 왜?
아니, 그 선물 꾸러미 그거.
아, 꾸러미는 못 보내던데?
아니야, 보낼 수 있어 그거.
아니야.
꾸러미는 못 보내.
아,
꾸러미는 못 보내는데 저 뭐 프리미엄 무슨 랜덤 상자 뭐 이런 거는 보내.
아니야, 6,500원짜리 RP 그거 보낼 수 있어. 나 많이 보내봤어.
수수께끼 스킨?
어.
이거 얼마야? 490원. 하나 보낸다. 수수께끼.
아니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, 그거 말고! 6,500원 RP짜리.
그건 안 된다고, 돼지 김치준아.
아, 그래? 아, 싸발.
이 사람이 미쳤나? 별풍선 쏴, 그러면 빨리 나한테.
그거 안 돼? 그거 되는데 왜 안 돼?
어, 되겠냐?
아니, 그거 없는데 안 파는데?
아니, 그 있잖아. 그 뭔 말인지, 내가 말하는 거 뭔 말인지 알지? 그 스킨 그 다 까는 거.
그니까 그 구, 무슨 뭐라 구 이런 거 말하는 거지.
아, 막 그런 거 있잖아.
내가 그거 안 판다고 지금.
어.
아, 구.
아, 지금 안 팔아?
아, 김봉준 돼지 김치라구. 이거 구 무슨 구 그거.
어, 뿌리님 왔네.
아.
가자.
알았다고, 김봉준?
푸른이 몇 분 경기인지 봐봐.
봉준 오빠, 어차피 프로 기다려야 되는데 노래 한 곡
어.
25분.
뽑아주세요.
뭐라고?
노래 한 곡 뽑아주세요.
진짜 미친년이네.
결혼까지 생각했어. 휘성 하나만 불러줘.
아니, 저 새끼 진짜 나를 노래방 도우미로 아나 봐, 진짜로.
아, 할 말이 없잖아. 그니까 이제 노래하면서 이제 약간 사기 올리자 이런 느낌이지.
니가 노래 불러, 그러면.
저는 노래를 못하는데 봉준 오빠는 노래를 잘하잖아요.
그렇지.
나 오늘 진짜 봉준 오빠 오자마자 저 다 벗고 노래하는 거 보고 진짜 감동의 눈물 흘렸잖아.
내가 스킨을 거의 한 5만원어치 선물해줬는데.
진짜.
와, 봉준 오빠.
아니, 15만 원 내고 콘서트 가야 볼 수 있던 거를 공짜로 보고 있으니까 진짜 세상이 이렇게 좋아졌구나 싶더라.
야, 수야야.
어.
500개의 노래 한 곡 정도는 되지 않냐?
언니, 상대가 누구야? 김봉준이야. 해주겠어?
야, 그럼 내가 너 500개 쏠 테니까 노래 불러라.
싫은데요?
존나 개씨 내로남불 이게 지는 안 되면서 남은 된다 하네.
아, 봉준 오빠가, 난 봉준 오빠 감미로운 노래 듣고 나 그때 경악을 금치 못했다니까.
개역겨.
그 할 때.
아, 내가 뭐 언제 노래 불렀는데 네 앞에서.
아, 그 노래 월드컵 했어. BJ 노래 월드컵.
아, 난 진짜 오빠 감정 잡는 거 보고 진짜 거기서부터 와. 난 내가 헤어진 줄 알았어, 오빠.
아!
<laughs>
와, 이년들이 선 넘네.
라고 할 뻔. 풀언니 왔다. 풀언니 왔다.
아, 왔어?
알겠다고, 에바준?